뭐래? 너한테 걸 사람이 뭐야?
뭔 <laughs> 시비 거냐? <laughs> 뭘 자꾸 걸어.
나한테 희망을 걸 수밖에 없다.
이해했지? 이해했지?
어, 이해했어.
<laughs> 고를 안 해, 누구야? 난가?
나나나나나 나나나
다 100%인데.
나도.
루시안 엄청나게 느렸음.
나 시작이 안 돼.
루시안입니까?
루시안일 겁니다 아마. 아까 84%였어요. 가장 다 100% 됐을 때.
여러분 화이팅!
파이팅! 1승 고고!
야, 오글거려서 안 날래.
에이.
갑자기 왜 이렇게 훈훈해요? 안 어울리게.
파이팅.
파파파 파파
가자.
파파이리!
<laughs> 파이리.
파이리.
우리 다 와봐요 여기로.
비가 비가.
뭔가를 해야 되겠어. 안 되겠어. 징크스 아래로.
맞아, 맞아. 좋아요, 이런 거.
나도 가?
뭐라도 해야 돼. 징크스 그쪽 간 김에
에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나도 가? 나 오줌 마려워.
여기다가 와드 하나 하고, 나도 와, 다 와.
나 오줌 마려워.
와드요?
응?
오줌 마려워.
와드 하나.
오줌 마렵다고?
어.
알았어, 그럼 갔다 와.
알았어요, 하시지.
우리끼리 하고 오시게.
아니야.
<laughs>
가볼래.
딱 있어, 이쪽까지.
와드 하나.
나나 언니 필승 카드 나왔다. 50. 더블 킬 가능하시죠?
아니요?
자, 여러분 나가요. 하나, 둘, 셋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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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야!
한 말씀 해주시죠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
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.
오.
남았습니다.
봤다 이거.
뭐야, 여기 낑겼다, 낑겼다, 낑겼다.
오. 나 우디르 아니다.
그대로 돌아서 나가죠. 여기 와드 했네.
<laughs> 병아리! <laughs>
<laughs> 미안.
이세.
오리!
삐야 삐야.
오리가요? <laughs>
해산.
세상.
와,
선생님, 오늘도 즐거웠습니다.
오늘도 즐거웠습니다.
<laughs> 뒤꿈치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말할 거야.
아, 맞아. <laughs>
오늘도 즐거워.
입니다.
저는 보세 내려갈 겁니다.
제드.
저도요.
빵.
완전 똑같이 하죠. 유치원생 말투. 하드리쉬를 해줄 겁니다.
하나, 둘, 셋입니다. <laughs> 네, 네,
바다를 흡입할 겁니다.
네, 좀 조용히 하래, 시청자가. <laughs>
<laughs> 내 겁니다. 이놈들아.
엄마.
덮지 말아라, 루시안.
좀 조용히 해.
좀 조용해. 얘 없음요.
응?
뭐지?
엄.
아니. 이렇게 갱킹을.
서포터가
마미가 미아라고.
네.
엄선.
엄삼.
엄선. 괜찮아요? 마마 일은 중천공.
<laughs> 루시안 하는구만.
마마, 이리와.
<clears throat> 4분의 1 박자로 때려주지.
때려줘.
그래. 쩔지.
응, 힐해줘.
메트로놈처럼 정확하게 때렸지. 4분의 1 박자로 평평평. 때렸지.
노관이.
우디르 top, 우디르 top, 우디르 top, 바나나 우디르 top.
<laughs> 꽁승 냄새나.
<laughs>
좋아.
난 업어갈 준비가 되어 있어.
<laughs> 루시안 디나이.
<laughs>
<laughs> 나이 시켜.
올 것 같은데 우디르 mid? 왔네.
헐.
영판이었어요, 영판.
맞아요.
아,
가드릴까요?
개귀여워. <laughs> 우디르 뛰어다니는 것 봐. Bottom 조심, bottom 조심, bottom 조심.
가자, 가자.
Bottom 빼요. Bottom 빼.
네.
빼빼빼빼.
빼레빼삐. 뿅. 칠연금이 제일 이쁜 것 같음.
안물.
피를 까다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.
으, 으,
안물이래.
아, 으,
맞아.
으,
좋아서 mid 비아요.
에.
아,
아, 돌아왔네. mana 다 썼더니. 갱 한번 해볼래요, mid? 라인 좀 땡겨져 있는데.
가볼게요.
오케이.
이 위해.
들어갑니다.
그림자도 씀. 뭔가 알고 뺀 느낌이네.
아!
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
너무
<laughs> 뭔 소리야 방금?
으.
네?
아무것도 아니에요. 나도
아,
갱 가고 싶다, 미드로.
왜 여기는 서포터가 안 올까?
여기 한감 미드는 그냥 그렇습니다. 원래 버틸만해요. 할만해요 라인전.
그, 루시안이 사려요.
애들이 전판 애들처럼 좀 공격적이지 않네. 정신적으로 이상 있는 애들도 아니고 침착하게 게임하네.
인정.
나나나나나 채팅창 걸려야지.
왜 나 힐 안 써줘?
오케이, 아무무님 그대로 여기 6렙이거든요.
왜,
평큐평하게.
아니, 힐은 왜 안 써?
그냥 그대로 빼요.
안 써?
못 잡을 것 같은데 일단.
에,
안 써도 돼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에, 에이,
어, 맞다, 나미. 나미쌍! 나미 왔네.
에이, 십사운.
이제 써줄게, 나미 왔으니까.
에, 써준다며, 거짓말쟁이야.
뭐야, 나미가 지금 온 거예요? <laughs>
썼잖아, 거지야.
1레벨이네 나미.
지금 왔어요. 지각생.
쭈쭈.
지각생.
어디를 top? 바나나만 자꾸 파는데?
남이 쭈쭈.
맞으네.
쭈쭈.
이겨야 돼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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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아니야.
나 맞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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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줘.
아니야.
<laughs> 힐 쓰지 말고 맞아주지.
아니, 힐을 써.
아, 만화가 없어.
에이, 마나 우대지네.
만화 많이, 만화 많이.
마나마니.
아, 아까 그 성격! 그거다. 고리 따분한 성격.
아무무.
맞아.
아, 골.
고, 고리 따분한 성격.
<laughs>
맞아. 그거 맞아.
아,
정답. 고리 따분.
고집불통 생각했는데.
<laughs>
미드 비하요.
응다.
맞아요.
미드 비하요.
네. 왔나?
블루 먹으러 올 것 같은데.
공격하지?
아니 이걸 하루 종일 남겨둘 셈이야?
야호.
안 오는데?
어디 갔지?
아싸 왔다.
나 궁 생겼어.
응, 잘했어.
에, 칭찬 받았다.
<laughs>
아,
헤, 못 먹게 해야지.
봅니다. 우와.
아,
여기 초기화 됐다.
역시 top은 외로워.
아무무 이거 못 오나요 혹시?
외로운 솔다.
네, 오늘 밤은
됐다.
어둠이 무서워요.
그만 까불어야지.
나 오늘 밤은
생겼어요, 지금.
어둠이 무서워요. 아, 저 남이 죽일까?
응,
Go go.
남이 죽일까? 전멸궁 한번 써?
No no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응,
내가 E랑 Q랑 다 쓴 상태라
써?
놀래라.
방금 궁도 없어서 싸우면 안 됐어요. 이거 줘요.
좀 이따가, 한 번 더 이따가.
응.
힐은 괜히 썼네. 너무 쫄았다.
둘이 같이 걸릴 수 있을 때 좀.
맞아.
Thank you는 mana가
지금!
뭐 하는겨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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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빨리, 빨리, 나 막아줘, 나 막아줘, 나 막아줘, 나 막아줘, 나 막아줘, 나 막아줘, 나 막아줘.
왜? 어디가?
알았다. 알았다.
응, 고마워. 집에 가야지.
잘가. 나 벌써 집인데.
믿음이야.
2,700원이나 있네.
어디를? 무시해요. 저 집 갈 거라.
어,
나 아직 궁 없어서 안 싸우는 게 좋음.
우와, 멋있다. 못 뜨네.
응,
멋지네.
하하하.
오, 할만한가 보네. 조용하네.
나 용.
응.
용 먹어?
응?
용.
몰라.
먹나?
믿음이야.
네.
브금 좀 흥겨운 거 틀어야겠다.
집에 갔네요. 금방 집에 갔어.
그거 흥겨운 거?
응.
에이, 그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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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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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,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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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우와.
그냥 잡아. <laughs> 제발. 제발.
어, 씨.
용 먹자. 용.
아, 나이스.
용 용 용 용 용.
좋아, 좋아.
영영영영영.
용 용 용 용. 모든 우디르. 우디르 잡아요. 우디르 우디르. 그렇지.
<laughs> 옷이다, 깨소금, 퍼요. 저요.
얄미워.
혹시!
오!
미드를 다 함께 부셔볼까요, 선생님과?
네.
<laughs>
<laughs>
애답지 않은 목소리였어.
연습하고니.
네, 좋아요.
네.
에.
미드를 부시라니까요. 선생님과 함께
네.
타워 쳐요, 타워.
미드를 한 번 더 부셔볼까요?
네.
<laughs>
아!
나 유치원생 가리키는 거 아니었나?
좀 조용히 해.
소나 조심.
아, 선생님 아파.
<laughs>
선생님 죽을 뻔했어.
좀 조용히 해.
알았단다.
Bottom bottom. 아무무가 저거 정리해줘 한번.
내가 간다.
아, 피 차는 거 극혐.
뒤질라고?
거기까지. 빠라밤, 빠라바바밤. 핑화 부서짐? 안 부서졌네.
내가 제일 막았지.
망아지.
망하지.
바나나 나 다 왔다. 나 다 왔다. 나 왔다.
개 먹는다.
너 그냥 가만히 있어봐.
개.
<laughs> 야. 야.
귀여우시네.
미드 밀린다. 아무무 저기 궁 있으면 궁 써버려요.
아직 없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일부러 쫀 척.
어허, 진정해.
아, 뭐야.
봄아 시끄러워.
봄이야.
봄이야, 조용히 좀 해. 언니가 롤하잖아, 봄이야.
<laughs> 좀 조용히 해.
봄이야, 좀 조용히 해.
오케이 오케이.
아, 근데 아까 내가 안 때렸으면 나는 없이도 못 먹었을 거야.
이거 Q. 아무무 위쪽으로 와봐요. 저 레드 지금 먹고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시간이 그렇거든요.
와드 해야겠다.
우디가 저거 먹고 귀환했었으면은 나왔을 거거든요.
봄이,
들어가 봐요. 제가 압박해주고 있을 테니까.
야, 걔 이름 보미야 아니면 봄이야?
봄이.
봄이래요.
아,
아보님들아. 아니!
안 돼! 안 돼!
좀만 참아요.
죽여버려. 아!
에, 에.
안 돼!
가는 중. 징크스 궁 있나?
<laughs>
징크스 궁 쓸 준비.
뭐라는 거야, 혼자. 저 아니, mana가 없어서.
와, 짱 세다.
와, 신기방기, 똥방기.
우리 동방신기 오빠들 욕하지 마.
와, 신기방기, 똥방기.
놀리지 마.
안 놀렸는데.
예.
신기방기, 똥방기.
오. 캐리 각이 보여.
가기.
너의 캐리 각이 보여.
캐리각이 보여. 미드 좀 막아주세요. 아무나.
오, 아무무가 와드를 양보했어.
올라간다. 미드.
올라프.
예, 그대로 쭉 달아가요. 소나랑 같이.
야!
<laughs> 뭔 소리야 이거.
아, 나야!
아이고.
야!
수,
저 자식!
럴, 럴,
개공을 피해.
이럴 수.
가.
야! 남이!
있나.
통통이, 그거 해야지. 코난!
아, 짜증나.
어?
무슨 일이죠?
응. 응, 안 먹어.
여기 이렇게 하면 모기 들어와.
목이 안 들어와.
여기 봐.
미쳤나 봐. 여기 모기장 켜는데 여기
안 미쳤어.
캐리 찌롱. 어.
안 돼요!
야, 야.
찌리.
오, 갓구멍.
아, 뭔 갓구멍이야.
갓구멍.
내가 잡았는데.
<laughs>
아, 무슨 갓구멍이야.
이걸 또 어떻게 해봐. 와봐.
억울해.
해줄 게 없어.
나 잡아줬는데 그거 살았다고 갓구멍이래.
내가 빠르게 써줌. 야!
됐어? 필요 없어. 나 혼자 집 갈 거야. 하지마.
야!
하지마.
써줌. 야!
빨리 갖다 일세 해줘. 넌 조용히 해. <laughs> 조용히 해.
발세.
아, 고마워.
<laughs> 가자.
히히, 다 밀었다.
오,
올라가 여기 제드. 바나나씨
오,
와, 갖다 딸세 감사합니다.
쭉 튀어야 합니다.
오,
가는 중.
풍선.
뭐라는 거야? 그냥 불러줘서 감사하겠어.
야, 아깝다.
감사하지.
혼자 때려놓을
우리만의
아무무랑 해가지고 용 못 먹나? 여기 우딜이 여기 있는데 제드 여기 있고 top 죽었고.
먹어요.
먹어야. 꺼져.
나가 부셔야지.
나 원더월드는 없어.
좋아.
잡으러 루시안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. 루시안 잡으러.
안 돼!
미드비야, top도비야.
남이가 공격할 것 같아.
근데 뭐가 많이 안 보입니다. 내 mid CS도 안 보이네요.
맞아요.
아, 다 집에 갔을 거야.
아부모님이 <laughs> 내 mid CS가 안 보이잖아.
안 보이잖아?
응.
오, 잘 맞추는데.
그지? 인정.
지,
인정.
Top 가볼까?
노인정. 잘 피하지. 여기 노아드야.
아,
잘 왔어. 잘 왔군, 친구. 공,
와줘.
어서 오게나, 친구.
3면 나온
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.
대엄, 혀. 아, 내가 아니구나. 전멸공? 전멸공!
뭐야?
뭐야?
아, 왜 늦게 왔어?
찍.
오케이.
제대 온다?
아, 공이 바로 안 나갔어. 뭐지? 다시 보기 돌려봐야지. 왜 그랬지?
뭐지?
내가 이 밥상을 엎었어.
선 걸렸다. 마무리.
나이스.
내가, 내가 밥,
내가 오곡이다.
나이스.
어,
1승 할 것 같아.
집에 갔다 와야지.
집에 간다네.
일로와.
없네.
나랑 싸워. 나랑 싸워.
레드 먹자.
이상하네.
레드님 안 계시네.
내가
개님, 죽지 말아주세요, 개님.
<laughs> 개님.
개님. 개님.
<laughs> 에,
그만 짖어요, 개님.
뭐라냐 하겠다.
개님.
몇 개 지져요?
개.
맞아.
왜 치킨이 와?
밖으로 못 나가게 한 거예요? 우리 스캔 밖으로 못 나가게 하면 지는데.
내보내면 안 돼?
말,
아, 근데 진짜 너무 시끄럽다.
맞음.
알.
엄마, 나 얘 내보내면 안 돼. 너무 시끄러워, 방송하는데.
조용히 안 해? 어, 엄마 지집안에 매말 잘하냐?
이놈 한다.
<laughs> 어, 불쌍해.
뭐, 어, 엄마 말은 듣네 또.
그러게.
무서웠다.
신기하다.
그냥 반가워서 그렇지 않았을까?
아이고, 내가 혼나는 줄.
<laughs> 너가 서열을 낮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 걔가?
나보고 조용히 안 해? 이러는 줄 알고
<laughs>
짓한 건가? <laughs>
원래 진짜 강아지들은 그 자기 서열 낮게 생각하면은 말 안 듣고 그러잖아.
맞음.
아니, 근데 그것보다
걔보다 낫대요.
<laughs>
우리 집에 오면 나랑 똑같은 취급받아.
<laughs>
나를 비웃을 게 아니야.
어디 보자.
그렇구만.
이리 온 김에 이거 밀러 한번 가보죠. 시원하게 저희 4명 다 오죠. 아무무까지. 아무무 그거 먹고
나도 내려갈게.
그래요.
아이고. 아유.
나?
내 거 하자.
그대로
뿅뿅.
와, 시다. 좋아.
나 나래.
아이고, 일승 냄새나.
아, 이게 무슨 냄새야?
일승 냄새.
제드
야!
아유, 일승 냄새. 아이고, 일승.
땅
아, 나 뭐야.
살려줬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길어, 이거 타워. 죽는 줄.
아, 이게 무슨 냄새야? 예승 냄새.
시궁창 냄새?
뭐라는 거야? 아, 집에 가고 싶은데.
바나나 죽는다.
나 힐 좀 주세요. 형씨 아무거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뭐라는 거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드나 먹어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니다.
감사합니다.
짠짜자자자짜잔.
짠짜자자자 짠짜잔. 나 bottom 한번 밀게요.
네.
오케이.
아, 달려라.
듣게 가야겠다.
저 새 먹어도 돼요?
아니야.
네. 냉무럭.
랭.
냉무럭. 그럼 리시해줄게.
짠짜잔.
그래.
새 먹을 사람.
그대로 님들 top 밀죠 이제. Top push.
끝났어.
어, 그러네. 아싸.
1승이다!
와우!
0 0 0 0 0 0 0.
강.
야옹!
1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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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승.
<laughs> 허허허.
오케이. 이 기세로 빨리 갑시다. 2패하고 1승 했네.
어.
좀 빠른 스타트다.
그림 같은 패배.